KBS뉴스 구 생방송 중 이천여 명의 관객 앞에서 무서운 진실을 밝히는 송가인. 제가 계속 불면증에 시달리고 우울증에 빠진 이유는? 이소정 아나운서도 충격받은 순간. 최근 아역 가수 송가인은 자신이 겪어온 심각한 우울증과 불면증에 대해 깜짝 고백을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에 따르면 송가인은 무대에서 항상 밝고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으로 등장하지만 개인적인 삶에서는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많은 성공을 거둔 송가인은 그녀의 프로페셔널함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가장 가혹한 조건에서도 공연할 때 피로를 전혀 내비치지 않고 항상 긍정적이며 음악에 대한 열정을 유지해왔습니다. 송가인의 콘서트와 음악 페스티벌은 항상 수천 장의 티켓이 매진되어 그녀에 대한 관객들의 사랑을 증명합니다. 하지만 일본 데뷔 준비로 인한 장기간의 스트레스와 압박으로 송가인은 큰 걱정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팬들을 실망시키고 한국의 트로트 가수들에게 창피를 줄까봐 두려워했습니다. 이러한 압박감 때문에 그녀는 불면증에 시달렸고 심각한 불안 증상까지 나타났습니다. 다행히도 송가인의 부모님은 그녀의 상태를 빠르게 알아차리고 심리치료사에게 데려갔습니다. 가족의 관심과 돌봄 덕분에 송가인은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 송가인은 최상의 컨디션으로 돌아와 일본에서의 활동을 계속하고 있으며 이전과 같은 무거운 압박감을 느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녀는 관객들에게 멋진 공연을 선사하고 음악 경력에서 더 많은 정상을 정복할 것을 약속합니다. 송가인은 가족과 팬들의 지지가 그녀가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는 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되었다고 공유했습니다. 그녀는 항상 곁에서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돌봐준 부모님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송가인은 또한 모든 상황에서 그녀를 믿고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강력한 복고와 함께 송가인은 일본에서의 음악 활동을 재개하였고 그녀의 공연은 항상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